2022 K3 League 28라운드 청주FC와 김해시청 축구단의 경기 청주 종합운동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동혁입니다. 양팀의 경기에 앞서서 선발 라인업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상현 감독이 이끌고 있는 홈팀 청주FC 11명입니다. 정진우 골키퍼, 황재훈, 이민영, 강영준, 권승철, 신성재, 한승욱, 손민우, 김희성, 최치원, 이승엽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이어서 원정팀입니다. 윤성효 감독이 이끌고 있는 김해시청 축구단의 11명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김민준 골키퍼, 고준희, 홍승현, 오창권, 유지훈, 김은선, 주한성, 정민우, 김정훈, 마르코, 장백규 선수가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득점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자, 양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청주FC, 오른쪽에 김해시청 축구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정훈 슈팅! 김해시청 축구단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슈팅, 김정훈 선수의 발에서 나왔습니다. 오른발로 긁어놓고 왼발 슈팅을 가져갔던 김정훈 선수입니다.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유지훈 감아줍니다. 박스 안쪽! 아하! 닿지 않습니다. 굉장히 아쉬워하는 김정훈 선수입니다. 아, 유지훈 선수의 날카로웠던 크로스. 아, 정말 간발의 차이였습니다. 김정훈 선수. 유지훈 코너킥 올라갑니다. 뒤쪽에서! 아, 지금은 오창원 선수인가요? 아, 고준희 선수로 보이는데요. 상당히 날카로웠던 궤적이 있었고 높게 한번 떠왔습니다만 왼쪽 측면 가운데 동료가 들어갑니다. 한승우 골! 벗어납니다. 살짝 벗어났던 한승욱의 왼발. 자, 지금 답답했던 경기 속에서 속이 뻥 뚫리는 왼발 슈팅이 한승욱 선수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2022 K3 League 28라운드 청주FC와 김해시청 축구단의 전반전 득점 없이 0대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타임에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양팀인데요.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김해, 오른쪽에 청주입니다. 터치 박스 안쪽 굴절이 됐습니다. 마르코입니다. 마르코 슛! 아하! 벗어납니다. 얼굴을 감싸주는 마르코 선수입니다. 아, 그대로 결대로 한번 밀어봤던 마르코 선수인데요. 너무 밀었나요?
자, 돌아 장백규 흔듭니다. 박스 안쪽 슈팅! 아하! 벗어납니다. 아, 장백규 선수가 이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았는데요. 오른발 슈팅을 가져갔지만 벗어났습니다. 슈팅을 가져갔던 장백규 휘어져 갑니다. 오호! 다시 한번 빗나갑니다. 김정훈. 아, 정말 장백규 선수의 오른발 날카로웠는데요. 오창호 선수의 몸에 맞았지만 이 공이 정진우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고 세컨 볼 자체도 김정훈 선수에게 떨어져 줍니다. 넘어졌어요. 공격 진행됩니다. 전방으로 한 번에 연결이 됩니다. 정민우, 아하, 넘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휘슬이 울렸고, 자, 정민우 선수가 몸을 집어넣으면서 오, 지금 빨간색 카드가 들렸습니다. 김정호 주심이 곧바로 레드 카드를 뽑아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김정훈의 킬러 패스. 아, 지금은 황재훈 선수보다 정민우 선수의 위치는 확실히 유리한 위치, 우세한 위치에 있었던 건 확실하고요. 청주FC 선수들은 이 과정에서 레드카드까지는 아니지 않느냐라는 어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오프사이드에 대한 부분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지금 이 장면만 봤을 때는 오프사이드는 아닌 것 같고요. 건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 장면에서 그러니까 반칙에 대한 부분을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승욱 선수가 공을 잡고 있는, 유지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공격권이 넘어갔거든요. 그 상황에서 이제 정민우 선수가 넘어지면서 반칙을 얻어내는 장면인데, 결국 그 과정 하나로 인해서 청주FC의 황재훈 선수는 빨간색 카드, 레드 카드를 받게 됐고요.
자, 지금 청주FC의 벤치 쪽에도 퇴장 판정이 선언됐습니다. 자, 옐로카드를 한 투입합니다. 권승철 아크 정면 슈팅 벗어납니다. 박승열의 슈팅, 들어오자마자 예리한 오른발 슈팅을 가져갔던 박승열 선수입니다. 완벽하게 임팩트만을 가져갔던 박승열 살짝 벗어났습니다. 이번엔 어떤 프리킥이 나올지. 장백규 슈팅! 아하! 옆그물을 때립니다. 아, 지금도 상당히 날카로웠던 장백규 선수의 프리킥. 아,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정진욱 골키퍼가 바라만 보고 있었거든요. 다시 한번 주종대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날카롭습니다. 헤더! 들어갑니다! 마르코가 결국 득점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1대0. 아, 주종대 선수가 교체 투입되자마자 오른쪽을 휘젓고 다니면서 기회를 만들어줬고 결국 마르코의 득점이 나오면서 올 시즌 본인의 10번째 득점을 기록합니다. 전반전부터 슈팅을 많이 가져갔던 마르코, 후반전 본인의 장기인 헤더 득점으로 연결하면서 스코어 1대0 앞서가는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아, 주종대 선수의 이 크로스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김민주 골키퍼 계속해서 쫓아가는 김희성 선수입니다. 전방 압박 시도합니다. 자, 연결이 될 수 있을까요? 박스 안쪽입니다. 슈팅! 높게 떴습니다. 아, 김해는 이런 부분을 조심을 해야겠죠. 청주FC 선수들 이 김희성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강한 압박을 가져갔고 반대편 비어 있습니다. 김경구 박스 안쪽 감아 때립니다. 굴절되면서 코너킥. 비어있던 김경구를 정확하게 바라봤고요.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자, 단 하나의 동작으로 따돌리고 있는 김경구 스피드를 끌어올립니다. 박스 안쪽 슈팅! 니어 포스트를 공략했던 김경구 선수입니다.
하프라인 부근부터 끌고 올라갔던 김경구인데요. 시선을 한 차례 주면서 니어 포스트를 공략했던 김경구 선수였습니다. 남아있는 시간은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자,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2022 K3 League 28라운드 청주FC와 김해시청 축구단의 경기 최종 스코어 1대0, 김해시청 축구단이 승점 석점을 획득합니다.